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Liveworksheet랑 비슷한 온라인 학습지 제작 사이트인 TeacherMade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도 유튜브에 있는 다른 선생님께서 올리신 자료를 보고 알게 되었는데요. 먼저 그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저는 영어과라서 나름 또 사용법이 좀 다를 것 같아서 저의 상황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구글 크롬에 자기 계정으로 로그인한 상태에서 구글로 가셔가지고 구글에서 TeacherMade라고 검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TeacherMade, 선생님이 만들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검색을 하시면 가장 먼저 나오는 Online Classroom App Digitize Worksheets with TeacherMade라는 요 사이트에 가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를 누르셔서 들어가시고 영어가 엄청 많이 나와요. 예, 좋은 말입니다. 걱정하지 마셔도 되고요. 오른쪽 위에쯤 가면 Login, 여기 Sign Up Now라고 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누르셔서 회원가입을 하면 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ign Up Now. 자, 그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좋은 점이 따로 이렇게 안 만들어도 되고 그냥 기존에 쓰시던 계정을 가지고 바로 로-, 회원가입을 할 수 있어서 좋은 점이 있어요. 저는 제 개인 계정으로 한번 회원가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원가입 되면 바로 끝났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이렇게 바로 만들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My Worksheets, Create Worksheets 이 정도만 나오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본인이 만들어 놓은 학습지, 저는 이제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 다음에 Create Worksheet 가서 학습지를 만들겠다 싶으시면 이거 누르시고, 그 다음에 뭐 연습 삼아 이 학년 구십이 쪽 듣기라고 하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선생님이 원하시는 파일을 예, 갖다가 넣으시면 되거든요. 제 파일을 한번 좀 찾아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디 있냐면요. 제 파일이, 자, 여기에 구십이 쪽 피디에프 파일을 열면 이렇게 로딩이 돼서 바로 이제 업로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사용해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Create Worksheet 하면 바로 학습지를 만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Live Worksheet를 쓰신 분들께서는 조금 익숙하실 수도 있어요. 어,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점이 있긴 합니다. 조금 더 편해요. Live Worksheet는 명령어를 막 외워야 되잖아요. 뭐 select yes, select no, 뭐 엠피쓰리 play, listen, 그 다음에 드래그 뭐 이러면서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바로 insert 가셔가지고 원하시는 활동을 누르셔서, 자, 여기는 지금 고르는 활동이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자, 어, 아, 여기가 아니군요. 자, 여기 체크박스에 싱글 체크박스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복사해서 놓고, 또 여기다가 또 insert해서 체크박스에서 여기다가 놓고 자동으로 insert 되더라고요. 또 insert해서 체크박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정답 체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정답인 부분에다 이렇게 클릭하면 이 안쪽에다가 체크가 이렇게 생기죠. 이 정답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단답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복사해주고, 답을 명확하게 주시고 싶으신 경우는 edit short answer를 하셔서 여기에 답, 어, 이게 책에 아마 good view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다음에 답을 넣고 그 다음에 save change 하면 여기는 무조건 good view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여기 view니까 여기다가 또 한번 해볼게요. view 이렇게 해서 또 클릭해가지고 정답을 체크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더 정답 체크하는 기능이 있어서 좋고요. 또 답을 보시면 뭐 드랍 다운 해가지고 내려서 이렇게 정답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눌러 내려서 여기 중에 하나 고르게 하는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open answer는 답이 열려 있는 거고, 매칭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저 지금 이 학습지는 할 수가 없는데 요거랑 자, 그 다음에 또 insert 해가지고 매칭해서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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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클릭해가지고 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그 다음번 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연결이 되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true and false, 뭐 너무 쉽죠 이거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둘 중에 하나 그래서 고르게 하고, 답은 물론 여기서 예, 답인 부분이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체크박스도 마찬가지 아까 했던 거고요. 자, 이렇게 수학 문제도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예, 여러 가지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multiple choice도 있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굉장히 심플한 장점이 있는데 또 반대로 그 live, live worksheet가 어, 명령어를 외워야 되긴 하는데 저는 영어과라서 교과서 본문 그 씨디를 틀을 수 있는 기능이 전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심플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역시 인생의 격, 격담처럼 어, 쉬우면은 나중에 가서 안 좋고 처음에 어려우면은 나중에 가서 좋고 뭐 그런 식의 있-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필요에 따라서 좀 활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게 단답, 그 다음에 내려가지고 보는 거, 그 다음에 open answer, 매칭, 그 다음에 true and false, 그 다음에 오지서 단 그 선다형, 그 다음에 체크박스, 핫스팟 같은 경우는 이제 주고서는 그 중에 하나를 아- 고르든 안 고르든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할 수 있는 기능인데 제 학습지에는 지금 좀 할 수가 하기가 어려워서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도 해가지고 teachermade 학습지를 한번 더 설명해 드렸는데 한번 또 시도해 보시면서 또 어떤 부분이 좋은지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